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신 성탄절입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성탄절, 기쁨의 날이지요. 아주 우리에게 있어서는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는 날이고요. 행복을 누리는 날이 되어지지요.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이 성탄절 기뻐합니다. 왜 예수님의 탄생이 온 백성의 기쁨이 되어집니까? 오늘 말씀에 나와 있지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라고 했어요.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바로 무엇이냐? 성탄입니다. 왜 예수님의 나심이 큰 기쁨의 소식이 되어집니까? 첫 번째지요. 이유가 있어요. 우리 아까 전에 우리 기도자 기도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지으셨는데 언제 지으셨느냐? 먼저 빛을 창조하고 지으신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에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에도 바로 복음을 주셨어요. 누구냐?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원래부터 빛이 필요하고요. 타락한 아담과 하와 이후의 모든 사람들 전부 다 구원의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자, 창세기 가운데 나와 있는 우리 사람의 원래 모습을 확인해 봅시다. 창세기 일 장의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실 때 가장 마지막에 우리 사람을 지으시는데 사람만 하나님의 모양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거예요. 그 말은 무엇이냐? 우리 사람만 영적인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고요. 우리 사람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고요. 우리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지음받은 것이지. 그러나 창세기 삼 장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지음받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진 것이지요. 왜 떠나게 되어졌습니까? 죄를 지은 것입니다. 죄에 빠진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진 거예요. 왜 죄를 짓게 되어졌습니까? 저 원수 사탄이지요. 이 사탄이 유혹하여서 우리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졌는데 그때부터 우리 인간은 이제는 수고하고 고통 속에서 살며 아무런 소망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진 거예요.
그 결과 우리 인간에게 닥친 모습이지요. 하나님 떠난 삶 살아가는데 어떤 삶을 살아갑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원하든 원하지 않든 마귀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마귀의 자녀들 특징이 있습니다. 마귀 자녀들은 귀신, 마귀를 섬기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마귀의 자녀들 어떻게 합니까? 귀신을 섬기는데 전부 다 우상을 만들어서 섬기는 겁니다. 돌을 깎아서, 나무를 깎아서, 아니면 물을 떠놓고, 아니면은 산을 보고 바다를 보고 하늘을 보고 우상을 섬기는 것이지. 그렇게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재앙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상 섬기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상 섬기는 자들의 특징입니다. 반드시 그 가정 후대에 정신병 걸린 사람들, 정신문제 가진 사람들 나타나게 되어져 있어요. 이게 바로 이 불신자들, 하나님 떠난 자들의 삶이지요. 정신적인 문제가 올 뿐만 아니라 육신의 삶 속에서도 계속해서 고통이 반복되어지고 지속되어지는 것이지요. 사도행전 팔 장 사 절에서 팔 절에 보니까 저 사마리아 성에 빌립 집사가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 복음을 전할 때에 그 성에 이 병 걸린 사람들 낫게 되어지고요. 귀신들이 떠나가게 되어지고요. 큰 기쁨이 있더라라고 했어요. 그 말은 무엇입니까? 복음 없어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문제당하는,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을 떠난 삶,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그것이 끝이면 좋겠는데 그것이 아니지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사람에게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무엇이 있느냐? 심판이 있으리니라고 했어요. 이 심판은 어떤 심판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주가 되셔서 심판하시는 그 심판이지요. 바로 육신이 이제는 이 땅에서 죽게 되어지고 우리 영혼이 육신을 떠나게 되어질 때에 반드시 저 내세 천국과 지옥이 있는데 그 심판을 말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모르는 자, 하나님을 떠나는 자들은 죽고서 육신은 죽어서 끝인 줄 알지만 그것이 아니에요. 영혼은 저 마귀 따라서 지옥으로 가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 삶을 그대로 후대에게 물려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떠난 불신자의 반복되어지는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에게 반드시 무엇이 필요하냐? 구원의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약속 주신 거예요. 성경에 이 구원의 약속이 나타나 있지요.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구원의 약속을 주셨는데 그 구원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창세기 삼 장에 아담과 하와가 타락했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즉시로 주신, 주신 약속, 여자의 후손을 보내어 주겠다. 그 약속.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약속, 어떤 약속입니까? 창세기 육 장 십사 절 가운데에 방주의 약속이에요. 누구든지 방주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살게 되어지는 것이지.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든지 복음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은 하나님 떠난 그 불신자의 상태에서 빠져나와서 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도대체 그 여자의 후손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습니까? 출애굽기 삼 장 열여덟 절이지요. 이 땅에 우리의 죄를 담당하기 위해서 희생제물로 오실 분이에요. 아무 죄 없는 이 어린 양 잡아다가 그 피를 발랐을 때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서 유월절 누리게 되어진 것처럼 우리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고 절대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데 우리를 위하여서 오신 독생자 메시아, 그분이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 받게 되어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이제는 여신 것이지. 그분이 바로 누굽니까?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 증거가 바로 남자의 후손이 아니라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분이시다. 이쯤이면 확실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사람들이 말합니다. 과학적으로 말합니다. 과학적으로 여자의 후손은 태어날 수가 없어요. 어떻게 여자 혼자서 아이를 낳을 수가 있습니까? 그러나 이 하나님께서는 무에서 유를 창조하셨어요. 이게 과학입니다. 영적 과학이에요. 영적 과학으로는 동정녀의 몸을 통하여서 아기가 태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정녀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신 분, 그분이 바로 누구십니까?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의 언약, 약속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약속대로 이 아기가 태어났는데 그분이 바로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시지.
세 번째입니다. 저 이천 년 전에 동정녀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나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구원의 언약, 약속을 성취하셨고요. 우리의 모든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고요. 그래서 우리의 메시아, 우리나라 말로 하면 구원자지요. 헬라어로 하면 그리스도지요. 되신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의 구원자가 되셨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이에요. 하나님 떠난 우리 사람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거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가 되신 것입니다. 이것만큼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어졌는데 우리가 죄를 가지고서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렸어도 나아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신 거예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아니라 도리어 섬기고 자기 생명을 대속제물로 주려 함이니라. 대속제물 무엇입니까? 구약시대의 제사는 희생제사, 대속제물을 가지고서 제사하는 거였지요. 이 대속물 무엇입니까? 보통 양이나 아니면은 뭐 소나 송아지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제사장이 이 사람이 가지고 온 이 대속물, 이 양이나 소지요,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는 겁니다. 이 사람의 죄를 이 짐승에게 하나님 전가하여 주셔서 이 사람의 죄를 사해 주시고 대신 이 제물을 죽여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립니다. 해서 양을, 소를 잡고 피를 뿌리고 태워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죠. 그걸 보고 희생제사, 대속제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직접 자신이 우리를 위한 대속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이 죄사함을 받았어도 이 마귀 사탄에게 계속 유혹당해서 또 넘어지고 또 속고 또 죄를 짓습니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이 사탄을 완전히 결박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언약 가지고 뜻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 예수님께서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를 멸하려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사람 아담과 하와를 속이고 그 후에도 계속해서 사람에게 이 유혹하면서 속이고 고통 저주를 가져다 준 이 악한 사탄을 완전히 박살내시고 만왕의 왕이 되어주신 거예요. 참 선지자, 참 제사장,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 이것보다 더 기쁜 소식이 어디 있겠어요? 이 세 가지를 단번에 이루신 분, 선지자, 제사장, 왕 세울 때마다 기름을 부어서 세웠는데 이 단번에 이루신 분, 기름 부음 받은 자 바로 누굽니까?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시몬 베드로가 고백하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놀라시면서 말씀하시잖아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 예수님께서는 이 구원의 언약을 완성하시고 그리스도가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심은 우리에게 또 온 백성에게 모든 사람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나신 성탄절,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 성탄을 기뻐하며 누리는 우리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을 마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주인으로 영접할 때, 손님이 아니라 나의 주인으로 모실 때에 우리는 구원받게 되어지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어졌고요. 또 우리에게 주실, 주신 마지막 언약도 성취될 것입니다. 그 언약은 바로 세계복음화의 언약입니다.
모든 민족 땅끝까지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것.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지막 언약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 기쁜 소식을 땅끝까지 증거하고 땅끝까지 이 복음이 증거되어졌을 때 주님께서 다시 오마하신 이 약속, 이 약속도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주님의 약속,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고 기뻐하며 또 이 복음이 모든 민족 땅끝까지 증거되어질 것을 기대하면서 기뻐하면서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누리는 기쁨의 날 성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기쁨 속에 있는 우리 모든 위례빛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 이 성탄을 우리에게 전하여 주시고 이제는 이 기쁨의 소식으로 인하여서 기뻐하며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근본 문제, 모든 문제 해결하신 참 선지자, 참 제사장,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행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위례빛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또 주님께서 주신 마지막 언약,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마음에 품고 기뻐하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